커버가 되나요? <laughs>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많이. 안녕하세요. 정샘물 웨스트 메이크업 디자이너 채경 디자... 헉, 죄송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정샘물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경 디자이너입니다. 면봉은 메이크업에 하는 데 있어서 빠질 수 없는 존재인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면봉을 활용한 다양한 메이크업 방법입니다. 먼저 베이스 수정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파우치입니다. 이 파우치 안에는 베이스 수정할 도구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첫 번째는 공병에 덜은 물크림, 지퍼백에 담은 면봉, 그리고 쿠션만 있으면 베이스 수정을 쉽게 할 수 있어요. 면봉을 덜어서 물크림을 묻힌 뒤 베이스가 뭉쳐져 있는 부분에 돌려가면서 베이스 수정을 해주는 건데요. 보통 코 옆이랑 입가가 많이 뭉쳐져 있고 무너지기 때문에 계속 묻혀가면서 베이스 수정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쿠션으로 베이스를 다시 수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볼에 트러블이 좀 크게 하나가 나 있어서 이런 거는 면봉을 둥글게 만들어준 다음에 쿠션을 묻혀서 트러블 있는 부위에만 커버해주면은 트러블이 조금은 커버돼 보일 수 있어요. 커버가 되나요? <laughs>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많이. 이렇게 하면 쉽게 베이스 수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방법은 면봉을 사용한 라이너 빼기입니다. 저는 평상시에 라이너 꼬리만 빼가지고 면봉을 사용해서 어떻게 꼬리를 빼는지 알려드릴게요. 눈을 뜬 상태에서 그려준 다음에 면봉을 납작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날렵하게 빼주시면 됩니다. 양쪽 다 해요.
라인을 더 날렵하게 빼고 싶으실 때는 면봉을 더 납작하게 해준 다음에 쿠션에 살짝 묻혀서 라인 부분을 한 번 더 날렵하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면봉을 사용해서 라인을 깨끗하게 빼주면 더 날렵하고 세련되게 빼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면봉을 활용한 아이롱 방법입니다. 보통 샵에서는 이렇게 스틱을 사용해서 아이롱을 해서 속눈썹을 올려주는데요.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면봉을 사용해서 아이롱을 하는 방법입니다. 면봉 앞에를 뜯어서 라이터를 이용해 위에서부터 아래로 불을 준 다음에 불고 연기가 다 날아가야 돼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스틱을 대신에 면봉을 사용해서 속눈썹 아이롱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만 더요. 자, 잠깐 진정했다가 여기 보고 갈게요.
다음으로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면봉을 활용한 입술 스머지 방법입니다. 저는 평상시에 레드 립을 많이 바르는데 면봉을 활용해서 어떻게 레드 립을 바르는지 알려드릴게요. 퓨어 레드 색상을 이용해서 안쪽부터 발라주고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또 쿠션을 묻혀서 이렇게 발라주면 레드 립을 훨씬 더 쉽게 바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방법은 면봉을 활용한 오일 클렌징 방법입니다. 이거는 샵에서도 신부님들한테 많이 쓰는 방법인데요. 코 옆에 블랙헤드가 올라와 있을 때 면봉을 사용해서 오일 클렌징을 해주면 쉽게 딥 클렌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일을 손바닥에다 짜서 듬뿍 묻혀준 다음에 코 옆이랑 인중, 턱 라인 등을 세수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하면 오일 클렌징을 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면봉 활용법 재밌게 보셨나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클래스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